하나. 자, 왼팔 펴주세요. 옳지. 둘. 던져요. 잘했어요. 어? 채민이 자세 풀었다. 정현이하고. 유라 혼자 자세 잡고 있었다. 치고 난 다음에도 딱 잡고 있어. 팔 쫙 펴고 자. 하나. 스톱. 자, 팔십 킬로그램 둘. 펴고 있어야지. 옳지. 다시 한 번 더. 자, 준비. 하나. 옳지. 둘. 어. 그렇지. 풀고. 자, 다시 한 번 더. 자, 하나. 그렇지. 둘. 던져요. 어. 정현이 고개 너무 많이 숙였다, 지금. 고개 약간 들어. 어, 자, 다시. 준비. 자, 준비. 자, 발목에 힘 딱 주세요. 하나. 자, 공 던지듯이 팔, 팔십 킬로그램. 둘. 옳지. 잘했어. 다시 한 번 더. 어. 팔을 쫙 펴줘야 된다. 자, 천천히 하나. 옳지. 정현이 왼팔 더 펴. 옳지. 둘. 그렇지. 어, 다시 한 번 더. 자, 하나. 왼발 펴. 정현이 더 펴. 옳지. 둘. 그렇지. 좋아요.